할 게 없어서 하는 어몽어스. 첫 판은 크루원. 와, 할 게 없어. 어? 이 고수방인가 보네. 이속 이게 말이 되냐? Impostor한테 엄청나게 유리한 방인데. 야, 도망가. 도망가자. 으아, 도망가자. 도망가. 으아, 도망가. 으아, 민트한테 죽을 것 같아. 으아, 도망가. 도망가. 아니, 왜 이때는 겁나 빨리지? 크리스마스 이벤트 선물 받을 만한 곳을 찾아서 보고 또 먹고 또 다시 보고 왔어요. 그래서 저도 잘 먹고 왔어요. 그런데 좀 인정받고 나서 다시 또 보고 싶네. 그래서 저는 좀 전에 아, 라라라라라라라. 와와와와와 어몽어스 달팽이. 나는 달팽이.